안녕하세요. 라이브 이후에 배송대행지에 관한 질문이 있어 오늘은 구매대행을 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할 배송대행지와 괜찮은 배송대행지 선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기준을 말씀드릴게요. 배송대행지란 해외 배송 물품을 국내 고객 주소까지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말 그대로 배송을 대행해주는 업체입니다. 예를 들어 중국에서 상품을 구매해서 고객한테 직접 보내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렇게 직배송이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배송대행지를 이용합니다. 처음 구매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배송대행지가 여러 곳인데 어떤 기준으로 배송대행지를 선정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. 지금부터 제가 생각하는 배송대행지 선정 기준들에 대해 말해볼게요. 첫 번째로는 씨에스 속도가 빠른지 살펴보셔야 합니다. 주문이 들어와서 배송대행지로 물건을 보냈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. 상품에 문제가 생기거나 확인해야 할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답장이 오는데 하루 걸려 오거나 하면 답답하겠죠? 두 번째로는 씨에스를 얼마나 잘해주는지도 보셔야 합니다. 해외 배송 제품을 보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떤 배송대행지들은 먼저 알려주고 대안책을 제시해주는 반면 어떤 배송대행지는 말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는 그때마다 확인을 다시 해봐야 하고 번거로운 일이 늘겠죠. 그래서 씨에스 답장이 오는 시간이 빠른지도 보고 배송대행지마다 씨에스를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로는 얼마나 포장을 잘해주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. 크고 무거운 물건을 취급하였을 때는 배송 과정에서 파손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배송 대행지에서 물건들을 어떻게 포장해주는지 물어보고 실제로 사진을 받아볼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로는 파손 보험이 되는지도 확인하면 좋습니다. 배송 대행지 중에는 파손 보험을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요. 비싼 물건을 취급하게 될 경우 파손 보험이 있는지 어디까지 보상이 되는지 살펴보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다섯 번째로는 출항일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배송 대행지마다 배나 항공이 뜨는 요일이 달라요. 어떤 곳은 일주일에 육 일 뜨는 곳이 있고 어떤 곳은 이 일, 삼 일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출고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도 확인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 제가 배송대행지를 다양하게 써보니 모든 사람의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최고의 배송대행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좋았어도 다른 사람이 느끼기에는 안 좋은 경우가 있는 거고요. 자신한테 맞는 배송대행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개 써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배송대행지를 꼭 찾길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코칭 일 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네이버 카페 및 공지사항 참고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